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입니다. 후, 오늘은 칠백 층을 가는 영상 올릴 거예요. 먼저 보석을 받고 후, 올게요. 그러면 바로 칠백 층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구 층에서 만나요. 네, 여러분 지금 육백구십구 층까지 왔어요. 도전 한 개 남고. 그러면 다이아 오십 개 받고, 아, 육백 층 방패가 뭔지 모르겠지만 뭐 천 층까지 가야 하면 가자. 일 층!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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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이야, 기다려봐. 일 층. 칠백 층 보상은 느낌표 터치! 띵깡! 조건 달성. 잠금 해체. 펫 보상. 버프 정령. 버프 정령? 이건 뭐지? 버프 정령? 왜 삼처럼 생긴 게 있지? 허, 버프 정령 헛, 헛. 아니, 팔백 점을 가면 예 무기, 그리고 구백 점을 가면 예 무기, 천 층을 가면 캐릭터 보상. 음, 보자. 뭐야? 그냥 아저씨는 크게 하지. 여러분, 여러분, 제가 세 개를 다 깼어요. 어, 렉 걸려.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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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여러분, 제가 멈췄다는 건 진짜 당황한 겁니다. 당황한 거. 당황한 거. 보상은 백오십 개, 십오 개, 여덟 개. 멈추는 건 제가 지금 당황해서 그래요. 그럼 이건 시음으로. 또 멈추는 이유가 있죠. 바로 렉. 아, 광고 끝.
마지막 한 개. 아니네. 마지막 한 개입니다. 띵강! 괴물을 처치한 동현이 보상은 백오십 개, 이십오 개, 열 개. 그러면 이건 보통으로 가야 되겠죠? 그렇죠? 꽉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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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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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어, 목 아파. 와, 안 돼! 정답! 청하! 벌써 열두 시! 예, 맞췄다! 벨리님이었군. 설치 절대로 안 해, 난! 가자. Oh yes! 괴물이 안 보이지만 뭐 이겼지. 보상은? 어, 오십 개 증가했고, 오, 열 개 증가했고, 오, 네 개 증가했네. 오, 아까 엄청 빠른, 음, 일십, 백, 천만, 만 삼천육십일 원. Yes. 오케이. 그럼 무인도 삼십삼 개. 여러분, 제가 무한의 계단을 많이 보는 사람 두 명 있습니다. 바로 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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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랑 오치입니다. 오치는 초등학생, 밍모는 어른. 여러분, 전 지금 이게 최대입니다. 이 속도가 최대. 전 이 속도가 최대입니다. 속도가 최대. 어, 더 이상 못 올라가. 여러분, 제가 무한의 계단을 줄여서 무게라고 할게요. 무게를 한 지는 한 일 년도 안 됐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넷, 열 개 모아야 돼. 아니야, 열 개라니. 하나, 둘, 셋, 넷, 사. 사에다가 삼을 더하면 칠이네. 일곱 개 더 모아야 되네. 일곱 개를 모으러 가자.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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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빨간 열매야, 많이 나와라. 요즘엔 빨간 열매 나와야 해. 빨간 열매, 빨간 열매. 오케이, 한 개, 여섯, 육, 오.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모으면, 한 개만 모으, 안 돼! 마지막 한 개 빨간 열매 나와줘. 빨간 열매! 빨간 열매! 아! 계속 누르면, 이, 팅, 빨간 열매 오십 개 획득! 그러면 또 구십 개 yes. 천육백 개, 사백 개 모아야 되나무. 여러분, 끝! 안 돼, 사면 안 돼. 저는, 저는 이만 개를 모아서 변신 스킨을 살 겁니다. 여러분의 변신 스킨은 몇 개입니까? 저는 지금 세 개입니다. 이만 개로 모은 거? No no. 출석 보상 yes yes. 출석 보상으로 세 개를 얻었습니다. 아니, 복서. 나와 같은 복서. 스킨 다른 복서. 스킨 다른 복서. 아! Oh my god. 영상 보기. 누가 걸리지? 오, 다이아. 음, 오십 개. 아니, 세 개가 있어 있어야 돼. 업데이트 좀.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흠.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되는군. 흠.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 무한의 계단 하면 무한의 농장이 제일 최고! 무한의 농장을 어떻게 생각했냐? 바로 민물 유튜브를 보기 때문에 응, 절대로 두 배 안 해.
이걸 엄청나게 전 다이아를 모아서 지금 육 레벨까지 모았습니다. 당근 십오 레벨 바로 이 서린 저와 완전 다르죠. 어, 이 여러분, 오, 십오 번이랑 칠 번 뭔가 관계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관계 없는 것 같으면 아니, 큰 거 나왔다, 큰 거. 으아, 으아, 으아. 오예, 구 레벨짜리. 오케이. 오케이, 십 레벨짜리 이노. 너는 이쪽 칠, 팔, 구. <laughs> 그럼 감자농장 미션. 이렇게 감자농장 난 아니 느낌표잖아. 어, 아! 어, 썩은 감자 좋지야. 세개 무고 이렇게 팔, 칠, 육, 오. 칠, 육을 만들어줘야 돼. 육. 저는 순서대로 모아둔 게 제일 좋죠. 왜냐? 딱 알아볼 수 있게 돼 있지 않아요. 또 이거 봐주면 삼, 사, 오. 또 육을 만들어줘요. 아니, 큰 거! 큰 거! 오케이.
어, 해적 감지야. 미션. 농작물 합치기. 이쪽에 놔두는 게 제일 좋아. X. 아니! 이걸 어떻게 하란 말이야? 해적 감지야. 아니, 두 번째 게 안 열렸잖아. 서린당근. 여기 있네요. 없네. 으아, 저, 오, 예뻐라. 오, 좋아. 오, 으, 으, 팔 번. 마늘, 근육 짱짱맨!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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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아하, 내가 최고다. 해적 감지야. 아니, 절대로 추가네. 절대로. 그럼 오늘 여기까지 끝. 빠이빠이.